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민수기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구약 이백십오 면 전후에 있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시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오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나아가매 여호와께서 구름기둥 구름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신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그를 그에게 나를 그에게 알리기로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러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라는 말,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의 삶에는 공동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가장 작은 공동체로는 가정이 있습니다. 이 가정이 확장돼서 교회, 직장, 그리고 사회 모두의 공동체가 형성되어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공동체 안에는 반드시 리더가 있습니다. 가장의 리더는 아버지입니다. 이 리더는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속에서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맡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항상 이 리더십을 둘러싼 시기와 질투, 그리고 불신, 그리고 우리의 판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민수기 십이 장 말씀은 그러한 리더십에 대한 도전과 하나님께서 그것을 어떻게 다루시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친히 택하시고 기름 부으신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장 가까운 가족, 바로 누이 미리암과 형 아론이 그에게 도전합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을 매우 심각하게 여기시고 직접 개입하셔서 그들의 잘못을 밝히시고 모세를 옹호하십니다.
본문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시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기 시작합니다. 미리암의 이름이 먼저 등장한 것은 그녀가 이 사건의 주종자, 주동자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그로 인해 미리암은 나병에 걸리게 되지만 아론은 화를 모면하게 됩니다. 본문을 보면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구스 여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 학자들은 이 구스 여자가 누구인지 해석하는데 크게 두 가지 해석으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 해석은 이 구스 지역이 오늘날 에디오피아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자는 십보라 외에 다른 이방 여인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즉 모세는 구스 여자를 둘째 아내로 맞았으며 그것이 미리암과 아론의 불만을 샀다고 해석할 수 있는 첫 번째 해석이 있습니다. 두 번째 해석은 하박국 삼 장 칠 절에는 구스가 미디안 지경에 있는 지명으로 나옵니다. 이것은 구스라는 지역이 에디오피아에 국한된 것이 아닌 때론 고대 중동의 더 넓은 지역을 가리킬 수 있음을 말합니다. 따라서 다른 여러 학자는 이에 근거해 그 구스 여자는 곧 미디안 여인이라고 말하고 있으며 미디안 여인은 모세의 아내 십보라와 동일 인물이라고도 주장을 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이 구스 여자에 대한 설명이 자세히 나오지 않습니다. 그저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다라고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했다는 사실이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행동에 대해 아무런 지적도 없으셨는데 미리암이 모세의 잘못을 지적합니다. 모세의 행동을 지적합니다. 사람의 시선으로 봤을 때 모세, 미리암의 지적은 지극히 정당하며 타당한 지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리암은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했다라는 빌미를 잡고 모세의 권위에 대해 도전합니다.
이는 이스라엘 민족의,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를 향한 비방과 시기의 문제이며 하나님에 대한 도전입니다. 미리암은 모세의 누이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지도자의 위치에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모세를 비방하기 시작합니다. 누이로서 연장자로서 모세에게 하는 조용한 충고가 아닌 공동 공개적인 날쌘 발언을 합니다. 이는 이스라엘 광야 여정 가운데 매우 심각한 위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미리암의 진짜 속마음은 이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이 절을 보니 미리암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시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라는 말을 함으로 겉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자신들도, 자신 역시도 모세와 같은 권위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주장을 함으로써 미리암의 속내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자세히 드러나 있습니다. 또한 미리암은 모세를 비방할 때 모세에게 직접적으로 비방한 것이 아닙니다. 모세에게 직접적으로 비방했다면 이 절 말씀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만 말씀하시냐라고 기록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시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할 때 모세에게 직접적으로 비방한 것이 아니라 백성들 사이에 숨어 모세 뒤에서 백성들에게 모세를 비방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는 모세를 싫어하는 세력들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어떠한 일만 일어나면 수시로 불평을 쏟아냈던 자들로서 모세를 원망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미리암은 지금 그들에게 모세를 그들에게 모세를 비방하고 모세를 욕하며 그들의 동조를 얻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리암의 이런 행동이 의도적으로 모반 세력을 형성하려는 악의가, 악의에 의한 것이든 아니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미리암의 행동으로 인해 백성들에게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모세를 싫어하는 자들이 단체로 일어날 수 있고 일어남으로 모세를 대적할 수 있는 빌미를 제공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둘로 나뉘어 분열될 수 있는 상황에, 매우 심각한 상황에 놓여진 것입니다.
십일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며 원망할 때 모세는 그 짐을 홀로 짊어져야만 했습니다. 그 중압감이 얼마나 큰지 모세는 스스로 죽기까지 바랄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짐을 나눌 수 있는 칠십 인의 장로를 세워주셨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미리암과 아론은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한 번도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든 것이 잠잠해진 후 그들이 왜, 그들은 왜 모세 혼자만 지도권을 독차지하느냐고 말하면서 자신들도 권리가 있음을 주장합니다. 자신의 의무는 행하지 않고 권리만 챙기려 하는 얄팍한 이기주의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미리암의 말과 태도를 누가 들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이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하나님께서 미리암이 한 말, 그리고 미리암이 한 행동을 들으셨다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때 그 상황과 백성의 불만과 시기, 그리고 미리암 당사자의 심중에 있는 생각까지 꿰뚫어 보고 계셨음을 말합니다. 계속해서 본문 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아멘. 본문에서는 급작스럽게 모세의 성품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그 어떠한 사람보다 온유한 사람입니다. 여기에서 온유란 히브리 말로 아나무라는 말로 곤란을 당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고난을 통하여 이루어진 경건한 자의 도덕적 혹은 영적 상태를 가리키는 말로 사용됩니다. 즉, 고난과 시련을 믿음을 통해 이겨낸 사람의 겸손을 말하는데, 이는 모세가 고난의 세월을 통해서 오로지 하나님 앞에 철저히 낮아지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모세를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라고 묘사한 것은 미리암과 아론의 비방에 대해 모세가 직접 반응하지 않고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그의 뜻을 따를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일에 직접 개입하십니다. 본문 사 절부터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아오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나아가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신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아멘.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이 일에 개입하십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회막으로 나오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직접 하나님께서 누가 합법적인 여호와의 대리자인지 판결을 내려 주시겠다라는 뜻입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과 더불어 회막에 강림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항명 사건을 통해 모세에게 임한 하나님의 영은 차원이 다른 특별한 영의 임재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그리고 아론과 미리암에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육 절에서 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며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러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 아니하느냐. 아멘. 회막에서 개최된 재판에서 하나님은 미리암과 아론을 크게 책망하십니다. 요지는 모세는 특별하고 유일한 하나님의 대행자로 선택된 지도자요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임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온 집에 충성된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단지 모세가 율법을 잘 전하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다른 방식, 즉 대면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모세가 하나님과 아주 특별한 관계 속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선지자에게는 환상이나 꿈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리시지만 모세와는 얼굴을 맞대고, 즉 말씀이 입에서 입으로 그대로 옮겨지듯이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을 직접 전해주시고 모세의 말을 직접 전해 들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대신하여 온 이스라엘을 책임지고 운영하고 다스리는 중책을 맡았습니다.
그런 사명을 지닌 모세를 비방하는 것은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모욕입니다. 미리암은 모세를 비방하는 것 같고 모세를 대적하는 것 같고 모세의 권위에 도전한 것 같지만 그 이면에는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께 대적하고, 대적하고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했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두 가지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첫 번째 태도는 존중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인간적인 약점보다 그 부르심을 존중해야 합니다. 두 번째 태도는 기도의 태도입니다. 지도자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부족함을 보였다면 정죄하거나 비방하거나 비방하기보다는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당회를 위해, 장로님들을 위해, 중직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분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분들입니다. 또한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위해 일하시는 모든 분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분들을 위해, 담임 목사님을 위해, 당회를 위해, 중직들을 위해, 그리고 봉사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며 그 질서를 무너뜨리는 것을 가볍게 여기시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이 세우신 사람을 향해 존중과 신뢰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또한 우리 자신이 어떠한 자리든 간에 겸손하게 섬기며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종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은 담임 목사님께서는 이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위해 세우신 사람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시선으로 봤을 때는 실수할 수도 있고 약점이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약점을 이야기하고 그 약점을 끄집어내기보다 우리는 그 약점에 대해 눈 감아주고 하나님 앞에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각 자리에서 하나님을 위해 일하시고 봉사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자리에서 조용히 하나님께 봉사하는 그 모든 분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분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그분들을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 모든 행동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에서 봉사하시는 분들 중에 가장 상처를 많이 받으시는 분들 중에 이제 봉사하시는 분들이 누구시냐면 바로 식당에서 봉사하시는 분들입니다. 식당에서 음식을 만들다 보면 참 많은 분들이 그분들에 대한 아름다운 말씀을 해주십니다. 음식이 짜다, 음식이 싱겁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그분들을 위한 아름다운 조언임을 분명하지만 그 말을 들으시는 분들은 그 아름다운 조언을 조언으로 받지 않고 마음의 상처로 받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혹은 우리 교회 일을 함에 있어서 실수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는 그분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 공동체, 우리 인천중앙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질서를 존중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주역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주님이 맡기신 그 사역을 감당하시는 모든 자들을 위해, 그리고 특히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며 함께 담임 목사님이 하시는 그 모든 사역의 동역자가 되시는 우리 인천중앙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미리암이 모세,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모세를 비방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를 위해 직접 이 일에 개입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 세우신 종들을 위해 기도하는 그 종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며 함께 일하는 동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도전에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그 권위를 인정하며 그 권위의 질서에 아버지 하나님 따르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아버지 하나님께 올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